안녕하십니까. 전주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. 지금 내 뒷담화 같지? 똥차 전문? <laughs> 뭐 똥차요. 이것도 반짝반짝하구만. 이거는 형 내일 저기 상주에서 12시에 찾으러 오신다고 했으니까 오늘 나올 거 아니에요?
몰라. 내일 오전까지만 끝내줘.
예, 예. 연락 주세요. 저것도. 네, 자 이제 이 아반떼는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다 제 차입니다. 여기 있는 차들 중에 아직 차가 안 들어간 차들도 있습니다. 세월이 참 무섭습니다. 21년 차 딜러를 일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그동안에 많은 그 손님들을 알게 됐고요. 물론 그 손님들이 다 제 손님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억 속에 아, 중고차 하면 그 키 크고 그 인상 좋은 그 김영원 씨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신경 쓸 일도 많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아반떼 XD 며칠 전에 그 상품화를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말씀드렸던 차는 상품화를 했습니다. 아, 상품화를 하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제 뭐 길게는 아니고 짧은 동영상으로 상품화를 하는 거하고 하지 않는 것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좀 한번 비교해 드리죠. 비용이 들어가죠. 돈이 들어가서 상품화가 됐을 때 들어간 비용만큼을 회수하면서 할 수 있다면 상품화하는 게 100번 낫겠죠. 예. 그러나 이제 워낙 차 가격이 단가가 맞지 않고 그러면 그런 경우라면 그냥 그 차나 상태 그대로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올뉴마티즈 같은 그런 그 금액대로 승부해야 되는 차는 상품화 작업 안 합니다. 상품화 작업을 하는 순간에 180, 200만 원짜리가 되는데 경차 200만 원씩 주고 살려면 좀 보태서 이제 신형으로 가야죠. 예, 100만 원 초반대 차 같은 경우에는 상품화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어서요. 그거는 뭐 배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차는 상품화하기를 참 잘했습니다. 예, 워낙 차가 깨끗했고요. 예, 그래서 사실은 <laughs> 이 차는 네, 바로 임자를 찾을 겁니다. 자, 장담하건대 이 영상 올려드리고 적어도 하루 이내에 이 차량은 임자를 찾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오늘도 역시 제 촬영장에는 누군가가 와서 촬영을 하고 있네요. 제 촬영장도 아니죠 뭐. 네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서 간단히 영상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여기나 저기나 다 똑같죠 뭐. 자, 한번 상품화를 했을 때 작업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네. 보이시나요? 햇볕이 너무 강하죠? 네, 차가 굉장히 깨끗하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요. 잠시만요. 네, 전화기에 제 얼굴에 기름때가 묻어서 이제 저기 해가지고요. 자, 차량 지금 상품화 작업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? 이제 차량 도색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. 이 앞에 휀다 같은 데랑 도색해야 될 부분들이 있었죠. 도색 다 마무리했고요. 또 뒷범퍼도 도색해야 될 부분이 있었습니다. 네, 근데 아주 깔끔하게 도색 마무리를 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렇게 해서 상품화 작업을 해가지고 그 비용이 추가된 만큼을 더 받는 게 오히려 딜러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차를 타시는 분 입장에서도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차량이 그냥 상품화 작업이라는 게 그냥 광택만 내는 건 아니고요. 광택 내면서 실내도 전부 다 이렇게 작업을 클리닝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데요. 차는 굉장히 잘 탄 차량입니다. 깨끗하고요. 무엇보다도 차량의 기능이나 성능이 무척 좋아요. 12만 2191km 탔고요. 지금 햇볕이 오늘 이렇게 측면에서 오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경우는 별로 영상을 찍질 않는데 이거는 좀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기 했고요. 오늘 들어오는 길에 한 거고요. 네, 후방감지 센서도 다 잘 작동을 합니다. 예, 그리고 차량의 실내 상태나 이런 전반적인 옵션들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장담하건대 오늘 하루 안에 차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썬팅은 솔라가드로 되어 있고요. 네, 뭐 요 정도 차 상태를 가지고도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뭐 그분은 새 차 사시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고요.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작업되어 있고, 네, 그리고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는 아반떼, 어설픈 아반떼 HD보다 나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차 타이밍 벨트를 갈았기 때문에 앞으로 10만 킬로 정도는 아무 탈 없이 엔진은 쓸 수 있는 차고요. 아반떼 XD 2002, 3년식이 지금도 다닙니다. 지금도 다니니까요. 그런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예, 차량 상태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차량 올려드리는 순간 네, 아마 바로 전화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차량 내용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게 마무리가 되었고요. 이제 상품화가 되었으니까 좋은 주인을 만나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. 네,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